야, 오늘도 군부대가 나를 부르는
주임원사님인 줄 알았네요. 행복하네요.
야, 좋다. 국. 야, 네 글자인 건 다 알아, 나도. 네 글자야, 네 글자.
30년 전 개그를
나라를 지키는 든든한 호국 방패. 동북방 수도 서울을 사수하는 71사단 선승부대에서 6.25 전쟁을 주제로 아주 특별한 시간을 마련했다. 전쟁의 실상을 알고 미래를 지키기 위한 다짐의 시간으로 열린 6.25 전쟁 UCC 발표회.
한번 아이디어를 한번
막상 출사표는 던졌지만 어디서부터 어떻게 손을 대야 할지.
전쟁이라는 그런 그 무거운 이미지지 않습니까? 무거운 이미지. 그러니까 그걸 좀 가볍게 풀어나가려면 그런 플래시적인 그런 효과를 좀 가미해서 재미롭게 이렇게 해결을 하는 장면을 이렇게 풀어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역시 브레인들답게 쏟아지는 아이디어들.
서울을 수호하는 게 저희 부대의 어떤 목적이지 않습니까? 그런 걸 생각해 볼 때 이제 6.25 전쟁에서 실제 전쟁이 일어났을 때 서울은 어떻게 빼앗겼고 또 어떻게 수복하였는가, 거기에 대한 주제를 한번 해보는 것도 참 괜찮을 것 같습니다.
저는 좋게 얘기하면 그 총괄이고 나쁘게 하면 잔소리를 하고 있습니다.
아하, 잔소리쟁이.
예, 그렇습니다.
우리 한 분 한 분 그러면 본인의 파트를 한번 좀 알아볼게요.
네, 저는 시나리오 파트 맡고 있습니다.
시나리오요?
예.
포토샵이나 다른 뭐 플래시 프로그램을 이용해서 이제 구성을 하고 있습니다.
빠라바빠빠빠빠. 안녕하십니까. MBC 뉴스 이성문입니다. 첫 소식입니다. 지금 저희는 그 6.25 60주년을 맞이해서 지금 UCC 제작이 한창인데
뉴스는 안 되겠어요. 나레이션만 되겠어요.
하루아침에 괜히.
우리 작품 설명 한번 좀 해주시죠.
이 작품은 이제 그냥 잡지를 베낀 겁니다.
딱히 없는 걸로. 네.
꼭 가야 해요. 인천으로.
아, 외국분인데 한국말로.
예, 그런 겁니다.
가자, 인천.
예. 꼭 가야 돼요. 인천. 빨리 빨리.
군생활을 더 열심히 할 수 있는, 그렇게 다짐하게 할 수 있는 그런 구성이 되겠습니다.
네. 아무튼간에 뭐 탄탄한 구성으로 좋은 결과 있길 바랄게요.
장병들이 태어나기도 한참 전의 일들이라 전쟁 서적 들춰보며 머리 싸매고 공부까지 불사. 잠자는 시간을 쪼개고 틈날 때마다 UCC에 매달리기를 언 3주. 제법 그럴싸한 작품의 탄생 예감. 그렇다 보니 중대장님의 잔소리가 갈수록 는다 늘어.
야, 색깔 이거 야 하늘색 말고 좀 야 종인데 흰색이나 좀 이런 걸로 해야지. 하늘색이 뭐야, 하늘색이.
정말 중대장님.
예, 아.
진짜 잔소리가요. 저기서부터 저럭저럭 들리네요. 아유.
아, 예.
아니 작업 어느 정도쯤 돼갔나요?
지금 현재 한 1시간만 더 하면은 작업이 다 될 것 같습니다.
네.
이제 남은 것은 더빙 작업.
우리는 꼭 가야 해요. 인천을.
이 작전에 모든 병력이 집중되면 낙동강 방어선이 무너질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꼭 가야 해요.
UCC의 완성도를 높이는 가장 중요한 후반 작업.
우리는 인천을 포기할 수 없어요.
조수 간만에 큰 건 어떻게 하실 겁니까?
근데 뭔가 어색해.
그 점을 이용해서 저기 허점을 찌르는 거야.
느낌 살리란 말이야.
빨리 빨리.
내가 보기에는 빨리빨리 이거를 좀 더 코믹하게 해갖고 표현하는 게 더 재미가 있지 않을까? 다시 한번 해보자. 네.
이번 기념 행사에는 전쟁 발발 60주년을 되돌아보는 전쟁 사진전이 열렸는데 참혹했던 현장, 전쟁의 비극들이 60년의 시간을 넘어 고스란히 펼쳐져 있었다.
아주 유명한 어떤 분이 와서 설명하는 것보다 병사들이 스스로 만들어보고 스스로 연구를 해보고 또 사진을 직접 봄으로써 그것을 준비하는 과정에서 더 좋은 효과가 있을 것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다시 한번 돌아보게 되고 우리 미래에 또 6.25 전쟁 생기지 않도록 이런 또 뜻깊은 시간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오랜만에 군복을 벗고 말쑥하게 차려입은 말숙. 그리고 야, 옆에 누구야?
네.
네.
멋있다.
지금 제 뒤에는 각 부대에서 치열한 경쟁을 통해 선발된 6개 팀이 무대에 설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이승현 아나운서의 깔끔한 진행으로 UCC 발표회가 시작됐다. 1950년 6월 25일에 시작된 비극. 그동안 잘 몰랐던 전쟁의 역사를 UCC를 통해 하나하나 되짚어가는 의미 있는 시간이 되리라. 직접 겪어보지 않았지만 세월 속에 많이 잊혀져 갔지만 신세대 장병들이 보고 느낀 전쟁은 너무도 슬프고 애석한 아픔이었다. 자신이 군인이라는 사실에 막중한 책임감마저 드는 장병들.
Today, I heard about the Korean War from my friend. I was ashamed of myself for living until now without knowing about my nation. Now, I know the fact.
너무 무겁고 딱딱할지 모를 전쟁의 역사를 다양한 시선과 방법으로 접근해 한층 친근하게 다가갈 수 있도록 해준 장병들의 UCC. 전쟁의 판도를 바꿔버린 맥아더 장군의 인천 상륙작전과 수도 서울의 재탈환.
그 후 이 두 사단은 서울을 맹공, 공산당의 깃발 아래서 모든 것을 잃을 것만 같았던 어두웠던 서울은 9월 28일 중앙청의 태극기를 게양하고.
장병들은 플래시 애니메이션과 당시 실제 자료를 활용해 완성도 높은 작품을 선보였다.
아자 아자 화이팅!
서툰 실력이지만 장면 장면마다 장병들의 열정을 엿볼 수 있었는데 짧은 10분의 영상, 허나 이 속엔 장병들의 뜨거운 심장, 이 나라를 지키는 젊은이들의 마음이 담겨져 있었다.
당시 선원이었던 로버트 러니 씨의 이야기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쟁 속에서도 피어난 감동과 사랑.
피난민들이 끝도 없이 줄을 서 있었습니다.
흥남철수와 일사후퇴 당시 한 명이라도 더 살리기 위해 수많은 피난민을 배에 태웠던 메러디스 빅토리호.
노인들, 울고 있는 아이들, 영하 20도의 맹추위 속에서 승선하는 데만 16시간이 걸렸습니다.
6.25 전쟁사에서 쉽게 들을 수 없었던 감동적인 사실에 숙연함마저 드는 순간이다.
함께 고통을 감수하는 한국인들의 놀라운 용기에 한없이 감동했습니다.
그들이 지켜내고 이뤄온 자유와 평화에 대한 의미와 소중함에 대해 다시 한번 생각해봐야 할 것입니다.
아직도 끝나지 않은 전쟁. 오늘 이 발표회는 단순히 전쟁이 일어나고 60주년이 된 것을 기념하기 위한 자리만은 아니었다. 전쟁은 다시는 되풀이돼서는 안 될 약속이라는 것을, 그리고 군인으로서 이 나라를 더욱 강하게 지켜내야 한다는 다짐을 남겨두고 장병들은 자리에서 일어섰다.
옛날 선배 전우들이 이렇게 희생하면서 이 나라를 지켰다는 점에서 아, 나도 이제 이 나라를 이제 잘 지켜야겠구나. 앞으로 군생활 정말 열심히 하겠습니다.
나라는 제가 지키겠습니다.